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전라도우회전입니다. 오늘도 반갑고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많이 보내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또 스카이데일리에서 단독 보도 정말 심각한 내용이 또 나왔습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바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에서 압송 중인 간첩들, 지금 보니까 미국에서 조사 중에 한국 실업급여까지 받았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뿐만 아니라 댓글 조작에 매크로에 대부분 조선족의 중국 화교의 외국인 신분 위장에 지금 심각한 내용들이 다수 발견된 것 같습니다. 지난해 12월 3일 한미군 당국이 경기 수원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체포한 중국인 간첩들이 선거 조작 외에 우리나라 댓글 조작에도 관여했다. 지금 이런 자백을 미 정부 당국이 신문 과정에서 확보한 것으로 드러난 가운데 이들이 문재인 정부의 중국 친화 정책으로 버젓이 한국 정부로부터 혜택까지 받아온 사실이 새롭게 확인됐다는 정보입니다. 18일 미국 정보 소식통에 따르면 당시 선거연수원에서 붙잡힌 미국으로 압송된 정보기술 IT 전문 기술인 중국인 간첩들이 외국인 연수생 신분을 가장해서 한국에 체류하는 동안 6개월을 주기로 교체하면서 이 중 일부가 업무에서 제대된 후 실업급여를 받았다. 이런 게 드러난 것 같습니다. 정부 소식통은 이들 간첩 혐의자가 한국 국민의 혈세로 실업급여를 받은 사례가 신문 과정에서 발견됐다. 이런 내용이 보도되고 있습니다. 이로써 주일 미군 기지로 체포 압송된 간첩 혐의자들은 실업급여 수령이 가능한 신원이었다. 이게 지금 정보가 좀 더 확실하게 밝혀지는 것 같습니다. 스카이데일리는 이들이 한국계 중국인이나 조선족을 말하는 거죠. 중국 국적 화교였을 거로 추정한다. 이들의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는 확인하지 못했다. 또한 속인주의를 택하는 우리나라 국제법에서 화교는 한국에서 태어나서도 중국 국적을 보유한다. 그러니까 실제 문재인 정부는 외국인의 실업급여 수급이 가능하게 정책을 변경했으며 조선족과 화교가 실업급여를 수급한 사실이 보도된 바도 있습니다. 이주환 국민의힘 의원실이 밝힌 자료를 토대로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외국인 실업급여 수급자 4명 중 3명은 한국계 중국인 또는 조선족을 포함한 중국인이었다. 이런 보도가 있었고요. 2022년 기준으로 직전 5년의 문재인 정권에서 무려 2660억 원의 실업급여를 수령한 것으로 정부가 발표했습니다. 내용을 들어보면 큰 거 하나 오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어제 법원 변론에서 윤 대통령께서 법원이 잘못을 인정하고 시정할 마지막 기회를 주겠다. 이렇게 주장한 게 기억납니다. 혹시 이재명 민주당에게 자수하라고 기회를 주는 건 아닐까요? 앞서 한국연구원에서 검거돼 오키나와로 체포 압송된 중국인 간첩 협의자들은 한미 부정선거에 개입했을 뿐만 아니라 프로젝트 목인으로 알려진 인공지능 AI를 접목한 매크로를 개발해온 사실을 미군 정보당국이 확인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키나와로 압송된 중국인 간첩 혐의자들이 한국의 부정선거도 개입했고 또 AI 프로그램도 개발해서 매크로로 네이버나 다음이나 또 각종 온라인 사이트에 댓글 작업도 했다는 거죠. 목인이라는 프로그램은 AI를 훈련시켜 사람처럼 댓글을 다는 아주 고도화된 매크로의 일종이라고 합니다. 중국 공산당 중공 CCP 막대한 연구개발 비용에 투자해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본지가 입수한 자백의 일부 내용에 따르면 이른바 중국형 드루킹 일당으로 비유할 만큼 국내에서 암약해온 이들 스파이는 2020년부터 이 AI 매크로를 통해 국내 각종 게시판과 온라인 커뮤니티에 실시간으로 댓글을 게시하거나 삭제하는 이른바 밭갈이에 가담했다는 겁니다. 밭갈이는 밭을 갈아엎듯 한국 여론의 물꼬를 중국에 유리하게 돌린다는 뜻입니다. 아주 심각한 내용이죠. 매크로 하니까 또 생각나네요. 김경수의 네이버 매크로 작업. 아무튼 좌파들은 왜 이렇게 여론 조작하는 걸 좋아할까요? 본지는 이 같은 내용을 미국 측 첩보를 얻은 복수의 국내 정보당국 블랙 요원들로부터 교차 검증까지 했다고 합니다. 한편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은 윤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고 또 탄핵에 반대하는 국민의 준법 평화 집회에 대해 아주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이런 소식들이 계속 들려오고 있어요. 외국인 실업급여 수급자 중 4명 중 3명이 거의 중국인이라고 하니까 2022년 기준 문재인 정권에서 무려 2660억 원의 실업급여가 중국인에게 지급이 된 거죠. 이 정도 금액이면 충분히 비자금도 만들 수 있었겠네요. 물론 이건 제 내피셜입니다. 개인적으로 외국인에게 실업급여 주는 것도 사실 충격이고 선거권까지 주는 것은 더 충격이고 또한 저리로 대출까지 해주는 것은 더 충격입니다. 이게 바로 더불어민주당과 짝짝꿍했다 이런 느낌이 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실업급여를 한 번도 타본 적은 없어요. 조건이 안 됐기 때문에 실업급여를 타본 적이 없는데 지금 이 실업급여 때문에 대한민국이 지금 망국의 길로 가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제도가 무려 30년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일하는 사람의 급여보다 지금 실업급여가 더 많이 지출되고 있다니까. 지금 얼마나 이게 심각한 내용입니까? 그러면 누가 나서서 일을 찾고 일을 하겠습니까?
우리나라 실업급여는 1995년도에 도입해서 지금 30년이 됐고 도입 당시 수령 조건은 실직 전 18개월에서 12개월 이상 고용보험에 가입돼 있어야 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조건이 달라졌습니다. 2019년도 10월 달에 확대 시행을 한 거죠. 지급 기간을 90일에서 240일이 현행인데 이거를 대폭 늘려서 120일에서 270일까지 늘리고 급여액도 금액도 많이 늘렸습니다. 급여액도 실직 직전 3개월 평균 임금의 50%에서 60% 상향시켜버렸죠. 이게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닙니다. 물론 사회 안전망을 강화한다는 취지였는데 그 결과물은 부정적인 영향이 훨씬 컸다는 거죠. 가장 큰 문제는 이직 사유를 허위로 신고하고 취업하면서 신고하지 않고 실업급여를 받는 부정수급이 아무래도 너무나도 심각했습니다. 실제 최근 3년간 매년 200억이 넘는 실업급여 부정수급액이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실업급여 제도를 빨리 개정을 하든지 아니면 실업급여 제도 자체를 수정을 하든지 아니면 폐지하든지 뭔가 대책이 필요합니다. 여야 국회의원들은 민생에 꼭 필요한 실업급여 관련된 이런 법안이나 만들지 더불어민주당은 왜 자꾸 탄핵만 남발해서 국정을 마비시키는지 정말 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